여러분 반갑습니다. 니키쌤이에요. 여러분 요즘 많이 춥죠? 여러분께서도 선생님처럼 이렇게 따뜻하게 잘 챙겨 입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어린이 ABC 영단어 시간이에요. 오늘은 K랑 L을 배워볼게요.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랑 체크할 거 있지요? 먼저 이 채널 구독하셨나요? 구독은 여러분 부모님께서 도와주실 수 있어요. 아직 구독을 하지 않았다면 지금 어서 구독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 바로 아래에 좋아요도 한번 눌러보고요. 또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이렇게 다 하신다면 여러분께서는 앞으로 올라오는 영어 학습 영상들을 손쉽고 빠르게 받아볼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오늘의 영어 학습 시작해 보아요.
오늘의 학습 목표 일. 알파벳 K와 L을 읽고 쓸 수 있어요. 이. K와 L로 시작하는 영어 단어의 뜻을 알고 읽을 수 있어요. 삼. K와 L로 시작하는 영어 단어가 들어간 문장의 뜻을 알고 읽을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오늘의 영어 학습을 시작해 볼게요. 준비되었지요? 네. 먼저 K예요. 빨간색은 대문자 K, 파란색은 소문자 K지요. 대문자 K와 소문자 K, 모양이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런데 빨간색 대문자 K 크기가 조금 더 크지요. 네, 좋았어요. 그럼 한번 읽어볼게요. K. 좋았어요. K는 그, 크 하는 소리가 나요. 얼마 전에 우리 C 배울 때도 기억나시나요? 알파벳 A, B, C. 그 C도 크, 크 소리가 났지요. 그런데 K도 똑같이 그, 크 소리가 나요. 같이 연습해 볼게요. K, 크, 크. K, 크, 크.
Good. 네, 그림에 뭐가 보이나요? 문도 보이고 문에 꽂혀 있는 열쇠가 보이지요. 이런 열쇠는 영어로 무엇일까요? 이런 열쇠는 영어로 크, 크, 키. 좋았어요. 다시 한번 크, 크, 키. Good. 이런 열쇠로 문을 열어요. Open the door with keys. Open the door with keys. Great. 훌륭해요. 그리고 여기는 어디지요? 우리 집에서도 있는 곳이에요. 식탁도 보이고 냉장고도 보이고 싱크대도 있고 오븐도 있고요. 그러면 여기는 식당 아니지요. 바로 부엌이지요. 부엌은 영어로 크, 크, kitchen. 크, 크, kitchen. 잘했어요. Good job. 엄마는 부엌에서 요리를 하세요. Mom cooks in the kitchen. Mom cooks in the kitchen. 맛있는 요리를 해주시지요. 그리고 사진에 예쁜 동물이 있어요. 네, 맞아요. 코알라. 코아, 코아, 코알라. 정말 귀여워요. 이런 코알라도 K로 시작을 해요. 네, 영어로도 코알라라고 하지요. 크, 크, 코알라. 크, 크, 코알라. Good. 코알라는 무엇을 먹을까요? What does a koala eat? What does a koala eat?
여러분께서는 코알라가 무엇을 먹는지 알고 계시나요? 조금 있다가 정답이 공개돼요. 여러분께서 열심히 집중해서 본다면 맞출 수 있어요. 그 다음으로 L이에요. 빨간색 대문자 L, 파란색 소문자 L. 그런데 여러분, 빨간색 대문자 L을 한번 볼까요? 한글에서 니은처럼 생겼죠. 그리고 파란색 소문자 L은 E처럼 생겼어요. 이 두 알파벳은 L이에요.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L. 좋았어요. L은 L, L 하는 발음이 나요. 같이 한번 소리내어 연습해 볼까요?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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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좋았어요. L로 시작하는 첫 번째 영어 단어는 이 사진 속에 있는 것은 무엇이지요? 네, 바로 잎이에요. 잎 위에 몽글몽글 물방울이 맺혀 있지요. 이런 잎은 나무에 있는 나뭇잎이 될 수도 있고 혹은 꽃에 있는 꽃잎이 될 수도 있어요. 잎은 영어로 L, L, leaf. L, L, leaf. 끝. 방금 전에 코알라는 무엇을 먹을까요? 라는 질문이 나왔었는데 코알라는 잎을 먹어요. Koala eats a leaf. Koala eats a leaf. 좋았어요. Good. 여러분, 사진 구경을 좀 해볼까요? 와, 창문 밖에서 이렇게 예쁜 빛이 들어오고 있어요. 햇볕인가 봐요. 그치요? 그리고 꽃과 풀 위로 이렇게 예쁘게 비춰주는 태양의 빛. 예쁘지요? 여러분께서 이렇게 날씨 좋을 때 꽃 구경을 간다면 이런 예쁜 빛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밤 하늘에 누군가가 빛을 비추고 있네요. 환한 빛 한 줄기가 밤하늘을 비추고 있어요. 참 예뻐요. 이런 빛은 L, L, light.
L, L, light. Good. 빛은 밝아요. Light is bright. Light is bright. Excellent. 훌륭해요. 그럼 이제 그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친구가 엄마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있지요. 듣다는 영어로 L, L, listen. L, L, listen. Good. 여러분께서도 엄마와 아빠의 말씀을 잘 들어야겠죠. 나는 엄마와 아빠의 말씀을 잘 들어요. I listen to mom and dad. I listen to mom and dad. 정말 좋았어요. 여러분께서도 엄마와 아빠의 말씀을 잘 듣는 착한 어린이가 되어요. 마무리 평가를 해보아요. 먼저 이 알파벳은 무엇일까요? 네, 맞았어요. K. 그렇다면 K는 어떤 발음이 날까요? 네, 그렇지요. K는 크, 크 발음이 나지요. 좋았어요. 그리고 이 알파벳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L. 그렇다면 L은 어떤 발음이 날까요? L은 L, L 하는 발음이 나요. 그리고 귀여운 코알라가 있네요. 코알라. 빈칸에 들어갈 알파벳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K가 들어가지요. K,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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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알라. 참 잘했습니다. 그리고 듣다, listen. 빈칸에 들어가는 알파벳은 무엇일까요?
그렇지요. 맞아요. L이에요. L, L, L. 그리고 L, L, listen. 정말 잘했어요. Well done.
오늘은 K랑 L을 배워보았어요. 오늘도 행복하게 영어 학습도 해보고 평가도 해보았겠죠. 네, 다 맞추었다고요, 평가를요. 정말 잘한 거예요. Excellent! 하지만 다 맞추지 못했더라도 실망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께서 오늘의 영상을 여러 번 다시 보신다면 곧 다 맞출 수 있어요. 하지만 다 맞추었더라도 이 영상을 두 번 이상, 세 번 이상 같이 보도록 하세요. 여러분께서 이 영상을 여러 번 다시 본다면 기억에도 오래 남아서 금방 영어 짱이 될 거니까요. 알겠지요? 그리고 오늘 배운 내용 중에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성심껏 답변 드릴게요. 그리고 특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